2005년 가을, 와우의 신규 레이드 보스로 하카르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쓰는 기술 중에는 디버프인 오염된 피라는 기술이 있었죠. 매 2초마다 200의 피해를 준다. 너무나도 단순하고 간단한 효과였지만 특이한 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치유나 해제를 할 수 없고 시간도 제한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던전 내 특수 기믹으로만 해제할 수 있었죠. 물론 하카르가 던전 보스인 만큼 이 디버프는 던전 내에서만 유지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소환수에 묻은 상태가 던전 밖에서도 유지되는 버그가 있었고 누군가가 도시로 디버프를 실어 나르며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부 NPC는 죽지 않으면서도 전파를 계속해 사람들이 모이는 대도시가 순식간에 시체로 가득 찼고 저레벨 유저는 한방에 쓰러지며 게임 플레이가 불가능할 지경이었습니다. 재미있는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임시치료소를 꾸려 힐을 했고 누군가는 마치 자가 격리자처럼 대도시 밖 사람이 없는 곳으로 도망갔습니다. 또 다른 이들은 일부러 사람이 많은 곳으로 뛰어들어 디버프를 퍼뜨렸고 길드 단위로 봉쇄나 통행 제한 같은 자율규칙을 만들기도 했죠. 현실 전염병에서 보던 이타성과 공포, 호기심과 악의적 전파가 게임 속에서도 그대로 드러난 겁니다. 결국 블리자드는 긴급 패치와 서버 재시작으로 전염의 고리를 끊었고 소란은 금세 사그라들었습니다. 이 일은 단순한 버그를 넘어 위기에서 사람은 어떻게 행동하는가를 보여준 사례로 남았습니다. 만일 여러분이 당시 게임 안에 있었다면 어떤 행동을 하셨을 것 같나요? 59초 브리핑이었습니다.